안녕하세요 여러분, Mi Ryoo입니다. 오늘은 백팩 학개론 백팩 백일 시간인데요. 제가 예전에 여행용 백팩을 추천해드리면서 재밌는 백팩에 대한 정보가 많이 있는 사이트를 한번 언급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한번 같이 내용 훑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백팩이 있는 요런 것은 요런 기능이구나 하는 것들을 같이 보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사파리 창을 띄워놨고요. 요거는 제가 아래 링크에도 다 달아드릴 테니까 자유롭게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왠지 그 요새 유행하는 에이아이 보이스 약간 그걸로 <laughs> 읽고 싶은데,
내 백팩에 있는 고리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백팩의 스트랩은 어떤 기능을 하나요? 백팩의 각 부분에 대해 설명해 드립니다. 대부분의 백팩은 몰랐던 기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말장난이 아닙니다. 샤갈!
모든 기능을 이해하면 좋아하는 가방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바고요. 모르는 기능들 때문에 되게 불편하게 사용하고 있을 때가 많거든요. 일단은 하이킹용 백팩에 대해서, 기능을 많이 갖추고 있는 하이킹 백팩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일상용 백팩, 여행용 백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킹 백팩의 주요 부분, 여기 일 번이 로드 리프터 스트랩 부분입니다. 등산용 가방 중에서도 굉장히 기능성인 제품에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어깨 위로 올라와 있는 스트랩이 있거든요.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혹시 등산이나 백패킹을 좀 진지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종로 삼가 가면 백패킹용 백팩을 많이 판매하는 상점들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많이 매보시고 피팅도 맞춰주시고 하는데, 거기에서 세 가지로 맞춰주시는 게 로드 리프터 스트랩을 잘 맞춰주시고, 여기 아래 이렇게 달랑달랑 하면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어깨 스트랩하고 힙벨트 이렇게 세 가지를 조정해 주시면은 진짜 등딱지처럼 내 몸에 이렇게 착 달라붙게 피팅을 맞춰주시거든요. 그 다음에 많이 보실 스트랩은 요거겠죠. 구 번 체스트 스트랩, 흉골 스트랩이라고 하네요. 요거는 일상적인 백팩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는 스트랩. 요 스트랩이 달려있으면 이렇게 무게가 골고루 분산되는 효과를 네, 누릴 수가 있습니다. 힙벨트는 무거운 짐을 덜어 엉덩이에 분사시킵니다.
어깨와 등이 아닌 몸의 다른 부분으로 힘을 가하면 다음날 고마워할 것이다.
번역이 그냥 구글 번역기 같은 거 쓰셨나 보네. 하이킹하면서 무거운 짐을 가지고 다녔더라도 힙벨트를 잘 착용을 하면 다음날 훨씬 쾌적할 것이다. 그런 말이고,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코토팍시 알파 이십팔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삼십 리터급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가방의 크기가 커질수록 그 안에 담을 수 있는 짐의 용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가방의 무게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걸 물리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삼십 리터 이상의 가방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것도 있거든요. 크면은 많이 넣게 되니까요. 삼십 리터 이상급에서는 그래서 이 무게 분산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힙벨트가 되게 있는 편인데 이십 리터급에서는 사실 찾아보긴 쉽지 않아요. 코토팍시는 이십팔 리터 용량인데도 힙벨트가 있고, 노트북이라던가 부피 대비 무거운 물건을 가지고 다녔을 때 힘이 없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 이제 힙벨트 착용해주면 쾌적하게 무게를 분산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런 옆에 있는 거 같은 거는 한번 압축 스트랩, 짐의 무게에 따라 백팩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안에 의류를 많이 넣거나 뭐 패딩 같은 거 넣어서 너무 빵빵해졌을 때 부피 자체를 조일 수 있는 그렇고, 근데 이제 제가 궁금했던 거가 이 사 번 스트랩이거든요. 이건 제 아크테릭스 등산 가방입니다. 아크테릭스 에어리어스 십오 리터 제품 사용하는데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하거든요. 사 번에 보면 또 다른 <laughs> 의문스러운, 본인들도 알아. 또 다른 의문스러운 백팩 스트랩인 후면 적재 스트랩은 하이킹 백팩 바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스트랩은 일반적으로 하이킹 백팩에 있으며 침낭이나 담요를 부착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이제 핏 가이드를 볼게요. 저도 종로에서 처음에 등산도 제대로 할 때도 아니었고 계속 짊어지고 다녀야 되니까 핏을 잘 맞춰야 무거운 짐을 지고 갈 때 수월하게 짐을 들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요. 핏을 맞춰주시고 나왔을 때 확실히 덜 무겁다고 느꼈었어요. 그때 이후로 일상용 백팩을 찾는 데 있어서 덜렁거리는 가방에 대한 불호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저는 가방이 너무 큰 것도 싫고 이렇게 치렁치렁한 핏으로 가방 매는 걸 싫어하거든요. 몸에 이렇게 착 밀착돼서 짐들의 무게가 잘 분산이 되도록 해주는 그런 핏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백팩 스트랩의 종류가 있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그냥 거의 다 똑같은데 제가 이제 여기서 좀 흥미롭다고 느낀 부분이 여기 전환 가능한 서류 가방 백팩 스트랩,
일부 백팩 스트랩은 노트북 백팩을 서류 가방으로 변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Convertible 백팩이 약간 요런 게 있더라고요. 하나 좋은 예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지금 팩트라는 그 미국 브랜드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백팩이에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라비너 형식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요거를 뺄 수가 있고, 지금 요 제품은 이렇게 세 가지 홀더가 있고 요런 식으로 약간 슬링백 스타일로 변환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외국 백팩 브랜드에는 종종 이런 형식의 백팩들이 있더라고요. 요새 우리나라 그 여행용 백팩 브랜드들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기능이에요. 패스 스루 스트랩이라고 캐리어에다가 결합해서 그 위에 잘 얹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 요거 참 요새 많이 넣어주는 것 같아요. 이거 보고 아 이게 이래서 있구나 했던 그 스트랩인데 메인 어깨끈이 이렇게 탈착이 되도록 하는 백팩들이 있어요. 제 구형 코토팍시 모델은 이렇게 다 등판에 넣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화물 붙일 때 걸리적거리는 거 없도록 그런 거는 이해가 가는데, 그냥 일반적인 백팩인데 어깨끈 뺄 수 있도록 하는 디자인이 있는 데가 있는데 그게 요런 용도였답니다. 해외에서 백팩 매다가 내려놓고 의자에 그냥 대충 걸어놓는다거나 이럴 때 누가 집어갈까봐 좀 불안하시면은 의자 다리나 팔걸이에다가 이렇게 빼서 걸어놓으면은 도난 방지가 되겠죠? 이거 되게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이 백팩 고리 및 코드. 현대에 들어서는 거의 약간 디자인 요소처럼 변형이 돼가지고 webbing strap이라고 하는 그 끈이 안 끼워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webbing을 끼우면 거기에 뭐 트레킹 폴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끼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막연하게 백팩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디자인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기능성을 위한 그런 요소였다. 벨로이 백팩에 보시면 있는 이거는 약간 데이지 체인의 약간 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얇고 넓적한 스트랩을 중간에 박음질해서 붙여놓는, 중간에 이제 뚫려 있어가지고 거기에 뭘 걸 수 있는 그런 체인을 데이지 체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외국 브랜드에서 참 많이 보이는 요소인데요. 조명 비쳤을 때 반사되도록 reflective 뭐를 달 수 있는 그런 거를 여기에다가 거는 것 같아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몸을 이렇게 숙여서 타게 되니까 가방의 하단부에 주로 위치하는 것 같습니다. 벨로이에 보면은 여기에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주로 히어로 클립을 걸어가지고 다니는데 뭔가 여기에 딱 가운데 아래쪽에 있는 게 달았을 때 의도한 디자인처럼 보이게 되더라고요. 여기에 잘 걸어두고 다닙니다. 백팩 오픈. 오픈 형식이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상단 액세스. 제일 일반적인 백팩 오프닝의 형식이죠. 대부분의 백팩은 상단 액세스입니다. 이렇게 지퍼로 이렇게 열고 앞으로 열리는 이런 방식이고요. 그다음에 측면 액세스. 이런 거는 이제 rucksack이라고 하는 그 줄로 이렇게 쫙 쪼매서 닫는 그런 형식이 많은 것 같아요. 조여서 닫는 게 되게 번거로우니까 옆에 지퍼를 이용해서 수납 공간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측면 액세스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다음에는 roll top opening. 요거는 이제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 참 많은 것 같아요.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잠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위에까지 되게 많은 짐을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비가 들이닥쳤을 때 젖지 않게 하는 그런 형식이라고 하네요. 물놀이 갈 때 쓰는 드라이 백이나 그런 것들이 이렇게 roll top 형식으로 된 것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말아가지고 딱 버클 잠그면 절대 안에 있는 물건 안 젖거든요. 그거에 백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행용 백팩에서 좋아하는 clamshell 오프닝, 여행 가방처럼 열 수 있습니다. 근데 여행용 백팩에서는 며칠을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낮 시간에 쓰는 짐이 아니라 밤에 갈아입을 잠옷도 세면도구 있고 그거를 계속 꺼내서 보기가 너무 번거롭고 이 이렇게 쫙 펼쳐서 보이는 것만큼 좋은 방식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코토팍시 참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다른 유형의 수납 공간, 숨겨진 도난 방지 포켓. 보통 이제 등판 쪽에 이런 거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행용이나 비즈니스 백팩들에 많이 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손바닥만한 포켓이 있어서 여권이라던가 카드라던가 뭐 휴대폰이라던가 이런 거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손바닥만한 포켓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엄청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게 여행 갈 때도 백팩을 메고 자주 쓰거나 좀 귀중한 물건은 제 앞에 접근할 수 있는 작은 크로스백을 메고 다니거든요. 아이띵소 크로스백을 거의 항상 메고 다니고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엄청난 니즈가 있지는 않습니다. 요새는 또 요거랑 여기 아래에 있는 알에프아이디 스캔 방지하는 그 재질로 엮어서 여기에 있는 포켓을 알에프아이디 차단 재질로 제조하는 가방들이 또 많더라고요. 이런 skimming 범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니즈, 니즈도 있으신 것 같아요. 좋은 기능이죠. 이런 거는 미리 방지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숄더 스트랩에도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카드 같은 게 들어가 있죠.
요렇게 들어가는 백팩들이 몇, 몇몇 개 있더라고요. 핸드폰을 수납하기는 좀 작은 느낌이어가지고 많이 보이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우리나라 브랜드 백팩을 다 본 건 아니지만 제가 쓰는 가방들 중에서는 본 적이 없어요. 다 외국 브랜드에서 이런 디테일이 있거든요. 참 좋은 디테일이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데 일상 혹은 여행용 가방에서 볼 수 있는 디테일이에요. 벨로의 백팩입니다. 제가 뒤집어 볼게요. 지금 노트북 수납이 있는 이 포켓 부분을 뒤집은 거거든요. 여기가 밑바닥이고 이렇게 프레임이 지금 잡혀있고 이 정도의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박음질이 돼 있어요. 노트북은 사실 여기까지만 수납이 되고 요만큼이 띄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false bottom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외국 커뮤니티에서 저도 알게 된 건데 가방을 이렇게 노트북 넣고 들고 다니다가 바닥에 내려놓으면은 바로 충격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받지 말라고 그냥 이렇게 살짝 띄워놓는 거예요. 생각하지 않고 구매했는데 false bottom이라는 걸 알고 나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었고 참 진짜 잘 만든 가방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브랜드에서는 이런 디테일을 못 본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노트북 가지고 다니는 인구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을 좀 넣어주시면은 감동할 소비자들이 많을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백팩의 기능들에 대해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한번 해봤는데 재밌으셨을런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또 조만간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